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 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때 조세영을 사람들은 대돈이 의돈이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의 장발장, 괴도루팡, 빠삐용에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개의 좀도둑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한 것처럼 의적이나 대도는 아닌 거죠. 용사와 도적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용사는 명분 있는 싸움을 하고요, 도적대는 명분 없는 싸움을 합니다. 용사는 사명을 위해 강한 자와 싸우고 도적대는 자신의 입속을 위해 약한 자들을 괴롭힙니다. 자신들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한 단지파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행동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욕심과 목적을 채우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십사 절이죠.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라이스를 점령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한 단지파 사람들, 그들은 다섯 명의 정탐꾼들이 소개한 미가의 집에 도착합니다. 그때 정탐꾼 다섯 명이 병사들에게 말합니다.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이 말은 그것을 몰래 훔쳐 간직하고 라이스 땅으로 진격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부어 만든 신상이 우리 조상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행위는 옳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인식도 완전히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약탈자로 변해 있는 거죠. 십오 절입니다. 다섯 사람이 그쪽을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다섯 명의 정탐꾼은 미가의 집 제사장 레위 청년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당신 덕분에 정탐을 잘 마쳤고 이제 그 땅을 점령하고자 합니다. 지난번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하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인사치레를 했을 거예요. 말만 들으면 예의 바르고 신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지금 그들은 미가 집안의 제사장 레위 청년을 속이고 있습니다. 평화의 인사로 시커먼 자신들의 속마음을 감춘 거죠. 십육 절입니다. 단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혹시 일이 잘못되면 조치를 취하기 위해 그들은 군인들을 문 밖에 세워두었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의 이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일 세기 말에서 십삼 세기 말 사이에 서유럽의 교회는 유대 땅과 예루살렘 탈환을 위하여 여덟 차례에 걸쳐 원정길에 오릅니다. 십자군 전쟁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십자군은 자신들의 욕심대로 사람들을 죽이고 심지어 자신들과 신학 전통이 다르다는 이유로 동로마 교회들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신앙이 변질되는데요. 서서히 조금씩 변질되기 때문에 본인은 변질되었다는 걸 알지 못하는 거죠. 오늘 내 안에는 이런 변질된 모습이 없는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 삼고 살게 해달라고요. 신앙이 변질된 모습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 삼고 살게 하옵소서. 신앙이 변질된 모습을 발견하게 하셔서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